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참으로 감사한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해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고 오늘은 예수에 대한 구약의 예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은혜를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구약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의 말씀들을 본격적으로 살피겠습니다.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 주님을 향한 확신이 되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서 하신 그 아주 작은 행동들, 또 각각의 사역들, 그분이 하신 모든 말씀들이 얼마나 치밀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전체가 정말로 어떻게 놀랍게 우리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지, 그분의 구세주 되심을 증명하는지 저희가 마음속에 다시 한번 더 큰 확신을 갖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쩌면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여러 번 듣고 설교로도 듣고 성경 공부도 하고 그래서 어쩌면은 저희가 그것을 조금은 좀 당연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갖는 그 무게, 그 파워에 비해서 우리 마음에 다가오는 그 강도는 좀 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수님께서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된 이 사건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수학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미국의 한 대학에서 교수로 일하시는 피터 스토너라고 하는 교수님이 계신데요. 그분은 수학을 가르치시는 분이고, 그분이 이제 수학이라는 도구를 동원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관한 예언이, 구약의 예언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를 설명하셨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분석하십니다. 600명의 학생들과 함께 구약에서 예수님에 관한 8개, 사실은 구약 전체의 예언은 약 한 300개 이상이 되는데요. 8개의 예언이 모두 한 사람에게 성취될 확률이 얼마나 되는가를 계산했습니다. 600명의 학생이 쫙 앉아있고 그 앞에서 이 교수님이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결국 그 여러 가지 수학적 공식을 통해서 8개의 예언이, 구약의 예언이 한 사람인 예수님을 통해 성취될 확률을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는 1조 10억 분의 1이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1 쓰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모에 10에 이 동그라미가 17개가 있는 거죠. 이것은 사실 불가능하다는 말을 대변하는 것이죠. 그럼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구약을 읽고 그것들의 행동을 했겠지. 그러나 그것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이, 예수님 혼자만 그런 행동을 한다고 해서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그것에 맞춰서 행동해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간, 장소, 사건, 이 모든 것들은 시간과 공간이 맞아야 하고, 거기에 또 행하는 사람의 주체적인 행동이 있어야 하고, 그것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며, 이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맞아서 어떤 1, 2초간의 그 짧은 시간 동안 어떤 일이 마치 우연의 일치처럼 일어난다고 하는 것, 이것 자체가 어렵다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생애는 사실 구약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된 메시아에 관련된 300여 개 이상의 예언들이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생애를 사셨던 것이고, 이러한 확률을 바로 이 스토너 교수님께서 표현하시면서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텍사스 주 전체를 은화로 덮고 그 중에 하나의 표시를 한 다음에 사람의 눈을 가리고 그리고 무작위로 걷게 해서 딱 한 번의 시도로 그 표시된 은화를 찾는 정도의 확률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이 성취될 확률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과는 구체적으로 예수님에 관한 구약의 예언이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저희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교과 내용입니다. 오늘 교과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구약에서 직접 인용하거나 구약을 암시하는 많은 구절을 기록하여 예수님을 구약의 메시아 약속의 성취로 가리킨다. 바로 예수님께서 구약의 메시아에 관련된 예언을 모두 성취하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 요한이 이렇게 말씀들을 통해서 조목조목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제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것은 사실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것도 아니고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한 사람만 노력해서 성취되는 것처럼 가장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행동이 있기도 전에 여기 어떤 다른 사람에 의해서 구약의 말씀이 성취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요한이 이 침례 요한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죠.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이 침례 요한에 대하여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한 것이죠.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것은 침례 요한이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밝힌 것입니다. 이렇게 밝히는 그 밝힘, 그 침례 요한의 정체성조차 구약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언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사야 40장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바로 이 예언의 성취가 자기 자신의 삶이라고 침례 요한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요한은 1장부터 이러한 구약의 예언이 성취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2장으로 가면요. 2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하는 것을 기억하더라. 이것은 단순히 사도 요한만 그렇게 깨달은 것이 아니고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 행동을 딱 보고 구약 성경의 메시아 예언을 딱 떠올렸다는 것이죠. 공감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시편 69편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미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에 있는 이 시편 69편 9절의 말씀을 오실 메시아께서 하실 행동에 관한 예언으로 인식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냥 막 갖다 붙인 것이 아니고요. 그렇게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동을 보았을 때 구약에 있는 이 말씀이 성취되고 있구나라고 알 수 있었다는 것이죠.
또 이제 7장으로 넘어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처음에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러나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아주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이며 구약의 어떤 예언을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를 알았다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이 말씀의 근거가 예레미야 2장 13절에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여기서 예레미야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생수의 근원이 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나를 믿는 자는, 즉 나를 받아들인 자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사람은 그 배에서, 사실 그 마음에서 생수의 강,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로 그 구약에서 말한 생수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여 그분을 마음에 모시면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을 마음에 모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이제 나에게서는 바로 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여기서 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이 구약에 예언된, 그리고 구약에서 묘사하는 하나님 자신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신이 생수의 근원임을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생명수, 여기 말하는 생수는 우리가 흔히 마시는 보통 생수, 보통 우리가 마시는 병물, 요걸 생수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생수는 water of life, 생명을 주는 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셔서 우리에게서 생명수의 강이 흘러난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바로 생수의 근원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제 여기 요한복음 19장 36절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사실 아까가 아니죠. 이제 어제 말씀에서는 이 부분을 시편의 말씀으로 풀었는데요. 사실은 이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이 메시아 예언은 단순히 한 성경절에 관한 성취가 아니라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예수 그리스도 예언의 총체요, 극치가 되는 성소제도, 그것이 예수님의 행위를 사실상 전체적으로 예언한다는 사실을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 9장 12절에 보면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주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 구약성경책에 특별히 유월절을 지킬 때 사용했던 그 어린 양은 뼈를 하나도 꺾지 않도록 그렇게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고통을 당하셨는데 그때 예수님의 다리뼈가 꺾이지 않았습니다. 보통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 달려 있어도 오랫동안 죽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빨리 죽을 수 있도록 다리를 꺾습니다. 다리를 꺾으면 지탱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 몸의 체중이 아래로 쏠리면서 이 혈액 공급이 되지 않고 폐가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그 사람이 죽는다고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돌아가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리를 꺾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 있던 어린 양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그 유월절 어린 양의 다리를 꺾지 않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그 다리가 꺾이지 않을 것을 미리 예언한 것임을 사도 요한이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이 구약의 성소제도와 이 모든 구약의 말씀들을 합친다면 제가 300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지만 훨씬 더 많습니다. 수없이 많은 구약의 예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이제 이 교과책은 이렇게 몇 가지만, 사실 굉장히 많지만은 몇 가지만 소개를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늘 교과를 마무리합니다. 제자들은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자신들에게 나타나신 후에야 마침내 성경이 예수님의 부활, 죽음과 부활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다. 물론 어느 정도 어렴풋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분의 삶 자체가 구약 말씀의 성취라고 하는 사실을 보았지만, 그러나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야 그 모든 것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은 것이죠. 사실은 저도 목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이 확신, 깨달음이 사실 조금 늦게 왔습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굉장히 좀 매료되어 빠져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련된 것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부활은 단순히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라고 하는 누군가의 말을 믿는 맹신에 의해서 부활을 믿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구약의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언하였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이셨습니다. 심지어는 한 번은 500명이 모인 자리에 나타나시기도 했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 즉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수천 명 이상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하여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고 그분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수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그러니까 엄청난 증인들이 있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분의 부활하셨음을 기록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접하는 것은 성경이지요. 그러나 신약 성경뿐 아니라 당시 역사적인 기록이, 사람들의 증언의 기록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약 3세기 이르기까지 약 200여 년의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보거나 본 사람에게 듣거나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거나 하는 수많은 사실, 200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거나 듣거나 믿음으로 자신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더 이상 어떤 증거가 필요할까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분의 부활에 관한 기록들이 있고 그분의 부활을 본 증인들이 있고 그분의 부활에 관한 역사적인 기록이 있고 그리고 그분의 부활을 믿어 죽은 200여만 명의 순교자들이 있고 그리고 현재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기록을 모은 논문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 어떤 진리보다도 어떤 사실들보다도 더욱 확실한 사실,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구약의 말씀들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그저 몇 가지 말씀만을 읽는 것만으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메시아 되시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되는데, 사실 우리가 더 깊이 더 많은 예언의 성취들, 더 많은 사실들을 우리가 다 섭렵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세주 되심, 그분의 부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부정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의 삶 속에 부활하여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생각하면서 그분의 죽음과 부활과 구원이 얼마나 확실한가가 내 마음에 더 깊이 깊이 간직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귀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통해 구약의 예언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성취되었는지를 찬찬히 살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가지밖에 되지 않지만은 그러나 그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더 큰 확신을 얻게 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셔서 우리의 구세주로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나의 구원이 더욱 확고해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